좋아요. 不知 아니고 不知 권설음 知 조금 더 바람 소리가 많이 난다는 생각으로 不知 네, 성조 좋아요.
你可真是身在福中不知福啊！我看你最大的优点就是知足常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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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可真是身在福中不知福啊！我看你最大的优点就是知足常乐。你可真是身在福中不知福啊！我看你最大的优点就是知足常乐。
你可真是身在福中不知福啊！我看你最大的优点就是知足常乐。
복습만이 살길이다. 우리는 항상 며칠 전 거, 이틀 전 거부터 복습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초반에 잠깐 skip하시고 넘기세요. 복습할 동안은 안 배우신 거니까. 반대로 배운 분들은 바로 나와야죠. 그때 요거 배웠습니다. 정말 이상해. 시작. 真奇怪. 밤이 깊었는데 시작. 夜深了. 머리는 오히려 점점 맑아지네. 머리가 여기선 头가 아니라 뇌가 맑아진다. 시작. 脑袋却越来越清醒. 자꾸 머리를 때리네요. 脑袋清醒 뭐야? 머리가 맑아진다 할 때 머리는 脑袋 뇌였습니다. 오히려 却 집어넣으시고요. 조금도 졸립지 않아. 어떤 이 조금의 졸리움도 없어. 시작. 没有一丝睡意. 어렵다. 没有一丝睡意 이런 표현 여유 있게 해야 우리 반입니다. 자, 그럼 복습 잘 돼 있는 분들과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과 함께 오늘 문장 보시죠. 나와라 짠. 오늘 두 문장 가져왔고요. 대화문 아닙니다. 한 문장 하기 아쉬워서 두 개 가져왔고요. 이어지는 내용 아니니까. 일단 한국어 띄워드리면 영상 멈추시고 스스로 중작을 해보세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문장 두 개는 좀 어렵습니다. 예, 아마 보시면 어? 할 수도 있고요. 바꿔보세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릴 중국인 문장과 비교하시면서 아 하시는 거죠. 야, 너 정말 복에겨운 걸 모르는구나. 아마 이런 문장 오늘 안 배웠으면 아마 不知道 뭐 시작해서 했겠죠. 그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不知道 정말 그 모른다라는 한자 말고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짠. 你可真是可는 그러나의 뜻이 있습니다만 그러나의 뜻이 되려면 이 可가 문장 맨 앞에 있어야 돼요. 주어 뒤에 있는 순간 이 可는 뭐냐? 사실 아무 뜻이 없습니다. 뒤에 말들을 강조하는 겁니다. 없어도 됩니다. 여기서 可 하지만 뒤에 말들을 강조한다. 너 정말, 너 정말이지 할 때 이지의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어에. 정말이지. 你可真是真是 여기서는 정말 이런 뜻이죠. 你可真是身在福中 여기서부터 통째로 암기하신 거예요. 몸신자가 있죠. 身在福中不知福啊。身在福中不知福啊. 이거를 속담처럼 암기하셔야 됩니다. Oh my God.
제가 학생이라면 거기서부터 안 외워요. 너 정말 복에겨운 소리 하네. 네가 진짜 복이 많은 걸 모르는구나. 이럴 때는 보통 你可真是你可부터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저 같으면 你부터 외웁니다. 삼성은 삼성이니까 你가 이성이죠. 앞에가 이성 바뀌죠. 你 그 다음 반삼성 你可.你可真是身在福中不知福啊. 맨 뒤에 아는 생략 가능하지만 아까지 한번 써보세요. 뭔가 핀잔 섞인 말투일 때도 많이 쓰는 말이에요. 아, 不知福啊 이렇게. 중국어 안 배우신 분들이 중국 사람 흉내낼 때 말말말 아, 이 말투 아를 좀 생각해 보세요. 不知 할 때 이 不知,不知道 할 때 그 不知입니다. 그럼 선생님 여기서 不知道 하면 안 됩니까? 不知道福啊 이상해요. 이런 문장들은 튜닝 금지예요. 속담처럼 외우시기 바랍니다. 身在福中不知福啊. 와, 엄청 멋진 말이죠. 자, 그 다음 다른 문장 보시죠. 내가 볼 땐 말이지. 我看 내가 너를 본다. 我看你 이게 아니라 我看 내가 볼 때는 blah blah 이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我看 뒤에 미묘한 띄어쓰기가, 띄어읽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我看你最大 이런 식으로. 我看你 하는 것보다는 我看你最大的最가 아니라 UI 사이에 에 넣어서 最,最大的最大的优点 가장 큰 장점. 장점은 중국어로 되게 많이 있어요. 오늘은 그 많은 것들 중에서 优点 가져와 봤습니다. 我看你最大的优点就是知足常乐。知足, 猪 너무 세게 하시면 ZH 같아요. 知足,知足常乐. 자, 마지막 글자. 요거 많이 위험합니다. 乐, 乐 틀린 겁니다. 乐, L 이 발음은 르어로 끝내야 됩니다. 知足常乐, 乐 두 글자라 생각하세요. 乐. 이 知足常乐가 성어입니다. 뭐예요? 항상 자신에게 만족할 줄 안다. 이 네 글자로 끝나는 겁니다. 知足常乐 네 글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어 제가 뜻 캡처해드렸죠? 요거 꼭 암기하시면 오늘 문장 멋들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성어를 안 쓰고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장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就가 아니고 IU 사이에 O 넣어서 就, 就是 정말 오랜만에 쉬운 就예요. 바로 뭐뭐입니다. 네, 바로 뒤에 말들을 강조하는 거죠. 3 더하기 3은 就是6, 바로 6이야 할 때 그 바로의 뜻이 있는 거죠. 知足常乐, 乐 발음 기대하겠습니다. 좋아요. 복습만이 살 길이다. 노트 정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好，再见。